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후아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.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깨끗하고 순수한 신앙은 어려운 처지에 있는 고아와 과부들을 돌봐주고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이것입니다. 아멘. 주님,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순수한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. 고아와 과부를 돌볼 수 있는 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를 위해 독생자를 주신 아버지의 그 마음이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그리고 이 땅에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에 끌려 탐욕에 물들었었던 모든 그런 욕심들을 다 내려놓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깨끗한 신앙으로 주님, 오늘 하루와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. 그렇게 이끌어 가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